애플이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차도 만들고 차의 OS도 만들고 그 OS에 얹히는 생태계도 내가 지배하고, 그게 테슬라죠. 심지어 테슬라는 아예 다른 외부에 있는 서드 파티 혹은 카플레이, 애플에 혹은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들을 연결시키지 않게끔 차단해 버렸거든요. 그래서 실제 AI 어시스턴트를 스마트 스피커에 쓰는 대다수의 사용자들이 3개 이상을 안 써요. 명령어를. 하던 것만 하는 거죠. 인터넷 서비스는 확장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만 쓰는 거야, 이것만.
그러네요.
그러면 프론트 AI 시장 끝난 거냐?
네.
아니다. 2세대 AI 에이전트로 거듭날 것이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재훈 교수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 책을 샀습니다. IT 트렌드 2023. 이 책은 새로 일어나는 산업, 웹3를 기준으로 해서 가상경제, 그 다음에 로봇, 인공지능, 그리고 NFT, DAO, CeFi 앞으로 향후 일어나는 기술, 우리 생활의 변화, 그리고 기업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인사이트를 주고 계십니다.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김지현 부사장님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예. 책이 이번에 몇 번째?
이게 53번째.
제가 51번째 버전까지 알았는데 그 사이에 또 두 권이 또 나왔군요.
<laughs> 네.
부사장님 잠깐 개인 소개를 좀 이렇게 좀.
저는 명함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책 쓰는 IT tech writer라고 하죠. 글 쓰는 전문 작가.
예.
그 삶이 한 28년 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IT tech writer로 이런 인터넷이나 뭐 스마트 워크와 같은 새로운 트렌드, 또 자기개발 이런 쪽 관련된 책을 집필하는 저자고요.
그러면 이 책에서 나오는 창작자 경제를 28년 전부터 하신 거네요?
그렇죠. Creator Economy, UCC라고 예전에는 부르기도 했었는데 그런 컨텐츠 만드는 블로그도 하고 했었으니까 그런 창작자로서 오랫동안 살아왔었고, 두 번째는 23년째 직장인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IT 쪽 관련된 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고 지금도 관련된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전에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본부장을 그때도 이제 새로운 사업에 주로
네. <laughs> 모바일 쪽, IoT 쪽 했었죠.
지금은 SK 마이써니.
네, SKT의 이제 마이선이라고 교육 조직인데 거기서 DT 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 AI 쪽 관련된 컨텐츠 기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야, 부럽습니다. 이렇게 산업에 직접적으로 뛰어드시면서 솔선수범해서 이제 창작자 경제에 직접 참여하고 계시.
<laughs>
제가 이 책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저는 이런 기술이 일부 사람들은 혁신이나 혁명 얘기하면서 뒤집는 걸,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질서를 파괴하고 무엇인가 없어야지만이 새로운 혁신이고 혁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
네네.
물론 이제 그분들 생각들도 존중이 되지만 생각이 다른 저는 기존의 산업에 대한 부분이 어떤 조화를 이루고 거기에 기술을 얹히고 순차적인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부사장님도 IoT를 굉장히 오랫동안 하시면서 보면 제조업에 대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어요.
음. 네. 네네.
특히 웹3하고 무슨 제조업하고 뭐 관계를 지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생각, 저하고 맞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음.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어떠한 기술이 사용자들에게 우리 일상 속에서 스며들기 위해서는 새로운 하드웨어, 그러니까 만질 수 있는 물체가 필요하다고 봐요.
예.
그 물체 안에 수많은 인터넷에 연결된 소프트웨어 서비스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일상을 바꾸거든요.
예.
그 변화의 시작은 하드웨어라는 거죠. 예를 들면 라디오라고 하는 하드웨어가 없었으면 어디서든 주파수 기반으로 해서 방송을 못 들었겠죠.
예.
텔레비전이라고 하는 수상기가 없었으면 지금처럼 TV 안에 들어가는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 못 봤을 거라고요. 컴퓨터가 없었다면 웹은 있었을 수가 없죠.
그렇죠.
스마트폰이 없었다면 모바일 서비스, 수많은 앱들이 있을 수가 없죠. 쉽게 말하면 스마트폰이 나오지 않았다면 배달의 민족이나 토스나 카카오톡이나 틱톡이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앱들이 존재하지 않았겠죠. 새로운 하드웨어가 나와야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나오고 그 소프트웨어가 우리 일상을 바꾸고 산업을 혁신시킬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웹3라고 하는 새로운 가치 철학도 따지고 보면 새로운 세상이거든요. 근데 그런 새로운 세상은 그냥 서비스나 소프트웨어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과거와 다른 새로운 종류의 하드웨어가 나와야 새로운 혁신이 시작된다는 거죠. TV가 아닌 PC가 있었기에 텔레비전에서는 못하는 수많은 웹 서비스가 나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예.
그것처럼 컴퓨터와 모바일이 그동안 웹과 앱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장을 20년 동안 만들었거든요. 앞으로의 새로운 웹3라고 하는 인터넷 가치 철학은 당연히 기존의 판이 아닌 새로운 하드웨어 판을 통해서 만들어질 거라는 거죠.
예. 상당히 많은 언급 중에 VR, AR 기기를 했었더라고요.
맞아요. 예.
근데 VR, AR 기기는 기존에 있는 것과 약간 좀 차이가 있다. 이 착용감에 대한 부담도 있고, 아직까지는 이제 그 기술에 대한 부분이 완벽하지 않고 가격에 대한 문제도 있고, 이게 과연 맞냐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부담감. 그렇죠. 어떤 새로운 하드웨어가 나와서 그 하드웨어가 보편화되어서 누구나 쓰고 그러려고 하면 단계가 있거든요. 첫 번째 단계는 하드웨어가 싸야 돼요. 그래야 널리 쓰이죠.
그렇죠, 그렇죠.
뭐 일반 주부 아니면 초등학생 아이들, 국민 대다수가 컴퓨터를 보급받기 시작한 게 1997년도에 국민 PC, 현주 컴퓨터, 삼보 컴퓨터 이런 거 등장하면서부터거든요.
<laughs> 이제 오래간만에 듣는 이름이네요. 예?
그런 컴퓨터가 그때 갑자기 보급될 수 있었던 이유는 싸니까. 원래 컴퓨터가 200만 원, 300만 원 했어요. 그때 당시 돈으로.
그렇죠, 그렇죠.
근데 국민 PC가 등장하면서 70만 원, 80만 원 이렇게 가격이 확 떨어졌거든요. 첫 번째 단계는 새로운 하드웨어가 플랫폼으로서 거듭나면서 보편화되려면 싸야 된다.
네.
두 번째가 뭔지 아세요? 싸고?
편리하다?
맞아요. 쉽고 편리해야 돼요. 두 번째, 텔레비전은 3살짜리, 4살짜리 아이도 리모컨 껐다 켰다 하고 채널 바꿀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컴퓨터가 처음 나올 때만 해도요. 제가 이제 93년도에 처음 컴퓨터를 접했는데 컴퓨터 학원 다녀야 돼요. 컴퓨터 책 사야 돼요.
그렇죠. 예.
지금 요즘 아이들 컴퓨터 하면서 무슨 책으로 배우지 않아요. 그냥 두드리면서 그냥 금방금방 쓰죠. 두 번째, 하드웨어가 쉬워야 된다고요. 예전에 컴퓨터는 막 도스라고 하는 운영체제 명령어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언제부터 컴퓨터가 쉬워졌냐? 윈도우 98이 나오면서 OS가 도스에서 갑자기 확 윈도우 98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부사장님이 이제 하드웨어가 싸고 사람들이 쉽게 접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들이 아주 편리하게 일어나는 그 과정을 얘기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가 뭔지 아세요? 세 번째 단계가 또 있습니다. 빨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사람들이 못 기다리거든요.
예.
예, 빨라야 되고.
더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그럼요. 예전에 제가 이제 컴퓨터 386, 486 사용할 때는 부팅 시간이 1분 30초였어요. 지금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가 속도라.
아,
하드웨어가 싸야 되고, 두 번째 윈도우처럼 소프트웨어 OS가 쉬워야 되고, 세 번째 인터넷 속도가 빨라야 되고, 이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요. 그 단계를 그대로 메타버스 VR, AR에 대입해보자고요. VR, AR 기기는 지금 싼가? 첫 번째. 두 번째, VR, AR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 안경 끼고 들어가면 사용하기가 쉬운가? 인터페이스가.
예, 예.
세 번째, 빠른가? 이 세 가지를 놓고 보면, 첫 번째, AR은 MS 홀로렌즈는 최근에 사업을 뭐 접는다는 발표도 있지만 디바이스 가격이 500만 원이 넘어요. VR 이번에 퀘스트 프로가 제대로 나왔던데 가격이 200만 원대예요. 컴퓨터보다 훨씬 비싸죠. 스마트폰보다 비싼데요. 아직은 멀었다는 거죠. 두 번째, 사용하기 쉬우냐? 퀘스트 딱 뒤집어 쓰면 우선은 어지러워요. 한 20분, 30분 사용하면 땀도 나고 무겁거든요. 그리고 두 손가락을 허우적거리면서 쓰는 건데, 저처럼 뭐 IT에 능숙한 사람이야 뭐 이렇게 잘 하는데 거기서 타이핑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못해요. 거기서 뭐 이렇게 검색하려면 너무 어려워요. 두 번째, 아직 어렵다는 얘기죠. 세 번째, 빠르냐? 와이파이 연결해서 쓰거든요. 그런데 이 VR이라고 하는 디바이스의 특성은 AR도 마찬가지지만 3D 입체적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과거의 평면이 아니라고요. 완전 입체적인 공간이 현실하고 똑같다고요. 그러다 보니 화면에 렌더링으로 처리하는 그래픽 이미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느려요. 이 세 가지가 아직 극복이 안 돼 있죠. 이 세 가지 허들을 언제 극복할 수 있느냐가 메타버스가 본격적으로 보급될 수 있는 시기죠.
VR, AR도 이야기를 하셨지만 이제 스마트카. 근데 저는 애플 스마트카에 대해서 약간의 전략이 보이나? 뭐 막 이런 생각이 보이냐면, 애플이 스마트카에 참여를 하게 되면 아마 차는 제조업이 만들고 차량에 들어가는 앱이나 어플리케이션을 잡는 스토어를 만들어서 자기네들이 생태계를 몰고 가려고 할 거다. 그러면 또 이제 스마트폰에 있어서의 그런 전략이 똑같이 여기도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예, 그 스마트폰에서 사실 많은 업계가 배웠죠. 휴대폰이 인터넷에 연결되어서 새로운 사업 기회가 이렇게 플랫폼의 기회가 생길지 많은 학습이 있었죠.
예.
예를 들면 세 가지 학습이 있었다고 봐요, 저는. 첫 번째로 스마트폰을 하드웨어도 만들고 OS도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안에 들어가는 새로운 생태계 스토어까지 만들어서 시장을 완전 지배하는 턴키 전략이죠. 완전히 다 모든 걸 다 통합하는 그게 애플이잖아요. 자, 두 번째, 내가 하드웨어를 아무리 잘 만든다 한들 시장 유통이나 기존에 있었던 시장 경쟁력이나 이런 걸 놓고 볼 때 소탐대실하기보단 하드웨어는 전문 제조업체한테 맡기고 나는 그 하드웨어 위에 얹힌 새로운 OS만 점령을 해서 그 OS 기반으로 새로운 판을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는 게 구글과 삼성의 전략이었잖아요. 디바이스는 엄밀히 말하면 아이폰보다 더 많이 팔잖아요. 그리고 서로 사업기회를 가져간 거예요. 애플은 다 가져간 거고 구글과 삼성은 서로 제휴해서 따로 가져간 거고, 세 번째, 샤오미부터 해서 화웨이 같이 각 개별 로컬 디바이스 만드는 제조업체가 글로벌로 삼성만큼 팔지는 않지만 독자적인 형태의 구글보다 약한 그런 OS 기반으로 어쨌든 구글 안드로이드 오픈소스 이용해서 만든 거니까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작은 시장을 또 점령하는 그 로컬 베이스로 세 가지가 있었던 거잖아요.
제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세 번째는 애플과 비슷하긴 하지만 애플만큼 파괴적이진 않죠.
하지만 국지적이죠.
음.
이런 세 가지 전략이 있었다고요. 이걸 그대로 다른 IoT device에서도 활용이 가능하고 확대가 가능하죠. 그런 면에서 보면 VR, AR도 마찬가지고 자동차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향후에는 TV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예.
이 전략이 고스란히 copy and paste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자동차 한번 대입해보자고요. 애플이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차도 만들고 차의 OS도 만들고 그 OS에 얹히는 생태계도 내가 지배하고, 그게 테슬라죠.
음.
심지어 테슬라는 아예 다른 외부에 있는 서드 파티 혹은 카플레이, 애플의 혹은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들을 연결시키지 않게끔 차단해버렸거든요.
음.
예를 들어 내가 BMW 운영한다 쳐요.
어.
현대자동차 운영하면 내 스마트폰이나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상호 연결해가지고 미러링해서 볼 수 있잖아요. 거기 디스플레이로 열어놓은 거거든요.
예.
BMW와 제네시스 자동차의 부족한 차량 내에서의 모바일 경험을 100% 다 차량 OS 단에서 제공하지 못하니까 그냥 폰을 연동해서 미러링해서 써라 이렇게 열어놓은 거거든요.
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어.
테슬라는 아니 내가 다 할 수 있어. 지금 약간 부족한 부분은 참아. 아예 그냥 차단해버렸어요. 아이폰을 가지고 있는 유저가 테슬라를 운행할 때 테슬라에 있는 디스플레이에 내 아이폰에 미러링이 안 되거든요. 그걸 막아놓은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그렇습니까?
이 차량 안에 있는 모든 인터넷 경험은 내가 지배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예 차단시킨 거예요.
예전에 스티브 잡스를 보는 듯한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예.
딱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애플의 모바일 전략을 고스란히 답습한 게 테슬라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자, 그럼 두 번째. 그러면 자동차 회사들이, 즉 구글의 안드로이드처럼 스마트폰이 삼성전자가 그렇게 제휴 맺은 것처럼 자동차 회사들이 OS가 너무 좋은 데를 만나서 서로 간에 상호 양해를 하고, 왜냐하면 테슬라와 경쟁할 수 없으니까, 내가 OS를 스스로 다 만들기 힘드니까 다 경쟁을 인정하고 같이 동거를 하는 방식.
예. 음. 예.
세 번째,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번 해볼 거야. 화웨이가 샤오미가 하는 것처럼 내가 좀 독자적인 OS를 기존에 있었던 오픈소스 기반으로 한번 차량으로 만들어 볼 거야.
예.
그게 비록 구글만큼 아이폰만큼 뛰어나진 않지만 이 정도로도 만족해하는 게 세 번째. 대부분 지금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세 번째를 추구하고 있어요.
예. 예.
왜냐하면 차량이라고 하는 게 1, 200만 원짜리가 아니라 뭐 한 7천만 원, 8천만 원짜리다 보니까 차량의 교체 주기도 스마트폰처럼 2, 3년이 아니라 뭐 6년, 7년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아, 이 시장은 내가 놓칠 수 없어.
예.
내가 부족하지만 차량 안에서 뭐 인터넷 서비스 한다고 얼마나 하겠어. 이렇게 이제 오판하는 거죠. 제가 보기에.
파는 거죠. 예.
실제 인터넷 경험은 앞으로 더욱 무궁무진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세 번째 부분을 고수를 하고 있죠. 특히 도요타나 GM이나 혹은 현대자동차나 글로벌 top 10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은 다 세 번째를 지향하고 있죠. 주로. 왜냐면 이걸 놓치는 순간 삼성전자처럼 나는 단말기만 열심히 팔았는데 실제 OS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수많은 차량 생태계를 놓칠 수 있고 뺏길 수 있으니까 이제 욕심이 생기는 거죠. 포기하지 못하는 거죠. 세 번째를 대부분 지향하고 있어요.
예.
그럼 두 번째의 기회가 언젠가 생기겠죠. 그럼 중요한 건 두 번째를 어느 자동차 회사가 아, 나 포기하고 그냥 나 OS 적극적으로 그냥 수용할게. 마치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만드는데 갤럭시에 있는 모든 OS에 안드로이드 100% 내가 그냥 포기할게.
예.
물론 타이젠을 꿈꿨다가 좀 실패하긴 했지만 그게 다 세 번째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뭐, 좀, 예.
두 번째를 하다 보니 완전히 우리는 하청업체인데 빈 껍데기만 팔고 실제 알맹이는 다 구글이 가져가는데 안 되니까 세 번째를 자꾸 꿈꾼 건데 어려우니까 다시 두 번째로 회귀하는 거거든요. 지금 자동차 회사들은 두 번째는 아예 생각하지 않고 세 번째만 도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조금씩 두 번째를 도전하는 기업들이 생길 수 있겠죠.
예를 들면 10위권 이하에 있는 기업들이나 혹은 자동차 스타트업이나 그런 데는 두 번째를 꿈꿀 수 있겠죠.
예.
혹은 세 번째로 도전했는데 아, 안 되겠네 이거 이러면서 두 번째로 올라가는 기업이 있을 수 있고, 그때 그런 차량 제조사가 누구를 선택할까? 구글일까? 애플일까? 혹은 또 다른 제3의 사업자일까? 그런 것들이 앞으로 관전 포인트죠.
흥미진진한데요?
그 스마트카도 잘 보면 그런 이제 OS 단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레이어를 좀 한층 더 올리면요, 이런 관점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차량 내에서 새로운 스마트카의 사업 기회를 발굴하는 게 운전 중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차량이 정차 중에 있을 수 있고 주차 중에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자동차 극장에 가서 자동차 극장의 영화를 보면서 있을 수도 있고, 드라이브 스루 매장에 들어가면서 있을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예.
운전 중에 혹은 운전대를 놓고 자율주행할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자동차가 어느 장소에 있느냐, 그리고 운행 중이지 않을 때에도 차량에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거 하나하나가 새로운 자동차의 사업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자동차의 어떤 그 시츄에이션에 따라서 비즈니스들이 다 이렇게 붙을 수 있는, 예, 그런 거죠.
맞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걸 좀 더 깊게 가보면 우리가 차량에서 무엇인가 결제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동차에서 결제를 할 때가 언제 언제가 있을까요?
최근에는 드라이브 스루도 조금씩 하고, 예.
드라이브스루 매장 1번, 주차장, 하이패스.
하이패스도 있을 수도 있고, 아무튼 차가 움직이는 데면 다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제 얘기가 그 얘기예요. 차가 움직이는 모든 공간, 하이패스부터 시작해서 방금 얘기했던 주차장, 뭐 자동차 극장부터 해서 되게 많은 공간에서 차량 기반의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죠. 마치 스마트폰의 결제가 있는 것처럼.
예, 예.
또 관점을 바꿔보자. 차량 안에는 운전자만 있는 게 아니죠. 보조석에 있는 승객도 있고 뒤에 있는 사람이 승객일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승객이 아니라 공유차를 이용하거나 렌트카를 이용하면 운전자이긴 하지만 내 차의 소유자가 아닌 사람이 차량을 운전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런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그거 하나하나가 스마트카와 관련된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죠. 왜냐하면 뒷좌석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운전 중이 아니라 주차된 상태에서 무엇인가 할 수 있거든요.
예.
자동차 안에서 영화를 볼 수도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요, 자동차의 디스플레이가 되게 커요. 그리고 이게 차폐돼 있잖아요, 공간이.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영화를 보거나 뭐 음악을 듣거나 집중도가 엄청 뛰어나거든요.
예.
그러면 그 얘기는 차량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운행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주차된 상태에서 놀이터가 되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아이 입장에서. 그런 아이를 대상으로 하는 관점에서 보면 그 차량 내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서비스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게 또 다른 형태의 스마트카 ecosystem이 되는 거죠.
차량이 모빌리티의 의미를 떠나서 극장으로 됐다가 노래방으로 됐다가 학습방으로 됐다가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드는 그런 얘기가 여기 이렇게 쓰여져 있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책을 두 번씩이나 읽는 이유가 있는데 요거 정리를 이렇게 보면 2세대 AI 에이전트 메타버스로 부활하다라고 하셨어요.
네.
부활이라고 하면 한번 뭔가 이렇게 죽었다가 다시 일어나는 게 부활인데, 물론 이제 인공지능은 몇 번의 부침이 있었는데 이렇게 쓰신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AI 하면 사람들이 각자 다른 머릿속에 생각을 하실 텐데 AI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야 돼요.
예.
사용 용도에 따라서.
예.
첫 번째는 기업의 비즈니스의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AI.
그걸 industrial AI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산업용 AI.
예. 아, 예, 예.
예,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이거. 그리고 그 시장은 꾸준하게 성장해 왔어요. 이거는 성공했어요. 이건 부활이 아니죠. 이미 성공하고 있고 더 고도화되고 있고. 근데 제가 이제 부활이라고 표현한 건 이제 두 번째 AI. 두 번째 AI는 뭐냐? 눈에 보이는 AI. 기업이 아니라 소비자가 쓰는 AI. 그럼 우리가 쓰는 AI는 뭐냐? AI 어시스턴트라고 부르죠. AI 비서.
예, 예.
예를 들면 스마트 스피커에 알렉사를 부르거나 혹은 뭐 클로바, 뭐 카카오, SK텔레콤의 누구, 구글이 운영하고 있는 구글 어시스턴트, 시리, 빅스비 이런 AI를 frontier AI라고 불러요.
지니, 뭐, 예. 예.
일반 소비자, 사용자들이 쓰는 AI.
예.
그리고 그런 frontier AI로 가장 7년 전부터 시도된 게 AI 어시스턴트, 그러니까 비서죠. 부르면 깨어나서 얘 대기하고 있는 거죠. 날씨 어때? 요즘 뉴스 좀 들려줘. 저도 솔직히 말하면 그 시장이 엄청 커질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근데 이제 그 시장이 좀 생각보다 안 커졌어요. 죽었어요, 이렇게.
알렉사 같은 경우도 미국 시장의 7, 80%를 차지했다가 최근에 들어서 약간 축소된다는 소문도 있고.
맞아요. 아마존 알렉사 사업 부서도 좀 축소한다는 얘기가 있고, 한국의 네이버 클로바나 혹은 또 헤이카카오 이런 쪽도 인력들을 많이 축소하거나 사업을 폐지한다는 얘기가 좀 있어서 1세대 AI 어시스턴트가 실패까지는 아니어도 침체의 늪에서 허덕거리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평가들이 있는 게 사실이죠.
예. 근데 부사장님 생각에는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부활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했던 것처럼 새로운 소프트웨어, 판을 바꾸는 서비스는 새로운 하드웨어가 나와야 궁합이 맞는다고. 예를 들면 제가 다음 커뮤니케이션에서 사업을 맡았던 것 중에서 가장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다음 지도거든요. 모바일 다음 지도. 정말 그거 만드느라고.
예, 그 다음 지도는 정말 훌륭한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예.
물론 수익은 내기가 예,
수익은 지금은 날 거예요. 왜냐하면 지도 위에 얹히는, 카카오 지도 위에 얹히는 형태의 카카오 지도 덕분에 카카오 T도, 카카오 주차도, 킥보드도 다 잘 되고 있으니까 모체가 되어가지고 확장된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카카오 지도 있기 전에 그 다음 지도가 우리나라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큰 기여를 해서 일단 예전에 전부 지도 책을 사가지고 책에다 넣고 다녔잖아요.
다음 지도가 있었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그 모바일 다음 지도를 어쨌든 제가 서비스 전략을 담당했으니까.
아, 큰 기여를 하셨군요.
네. 근데 그때 돌아보면 다음 지도는 사실 웹에서도 있었거든요.
예.
근데 빛을 못 발했어요. 모바일에 들어가니까 빛이 확 발했거든요. 확연히 필요하니까. 저는 그래서 AI 어시스턴트에 맞는 디바이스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그게 스마트 스피커였어요. 근데 스마트 스피커의 맹점이 있었거든요. 스마트 스피커의 맹점은 화면이 없거든요. 물론 2세대 스마트 스피커는 다 화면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한계가 많아요. 스마트 스피커는 frontier AI하고 궁합이 잘 안 맞았던 거죠. 예를 들어 뭐 던지면 내가 뭘 물어봐야 되지?
예.
얘가 뭘 할 수 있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걸 말로만 하다 보니까 얘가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새로운 기능이 뭐가 추가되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 스마트폰은 앱스토어에 가면 새로운 게 계속 등록되잖아요.
예. 예.
사람들이 추천해주기도 하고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아, 예, 예, 예.
이런 것도 확인되네? 그런데 스마트 스피커는 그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이게 어디까지 가능하지? 뭘 할 수 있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런 한계에 봉착한 거죠. 그래서 실제 AI 어시스턴트를 스마트 스피커에 쓰는 대다수의 사용자들이 3개 이상을 안 써요. 명령어를. 하던 것만 하는 거죠. 원래 근데 인터넷 서비스는 확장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것도 썼다 저것도 썼다 이래야 되거든요.
예, 그러네요.
근데 이것만 쓰는 거야, 이것만. 그러다 보니까 확대가 안 된 거죠. 알 수 있는 한계가.
그래서 집에 미니도 있고 알렉사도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laughs> 서너 개 정도만 계속 돌아가고 있는.
그렇죠. 그러니까요. 대부분이 그래요. 아, 저는 실패했다고 보진 않아요.
예.
그렇게 서너 개라도 쓰는 게 다행인 건데, 그래서 이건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범위 확장에는 실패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프론트 AI 시장 끝난 거냐? 저는 여기서 이제 표현을 부활이라고 했잖아요.
예.
아니다. 2세대 AI 에이전트로 거듭날 것이다. 근데 왜 거듭날 것이를 보냐?
예.
새로운 device가 AI 에이전트의 빛을 발해줄 거기 때문에. 그러면 새로운 device가 뭐냐? VR AR.
예. 그것도 결국은 이제 VR, AR로 다 이렇게 주목이 되네요.
AR과 맞아.
하긴 거기도 사실 음성이 들어가고 어시스턴트가 들어가니까.
맞아. 예. VR, AR이 왜 2세대 AI 에이전트하고 어울리냐면 VR, AR 기기를 딱 끼고 있으면 솔직히 공허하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지? 화면은 있지만 그것도 입체적으로 외로워요.
예. 예.
누굴 만나야 되지? 어딜 갈 수 있지? 뭘 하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안에서 파일 하나 찾아가지고 문서 작업을 하거나 타이핑을 하거나 검색을 하거나 간단한 날씨 정보를 보거나 그럴 때 너무 복잡해요. 막 이렇게 막 허우적거리면서 누르고. 근데 AI 불러서 날씨 좀 알려줘봐. 아예 거기 말고 저 서울, 아예 거기 말고 저 제주도 아래, 아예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편하잖아요. 말로 하면. 게다가 그 AI가 그냥 막 공중에서 들리는 게 아니라 실체가 있는 아바타를 가지고서 막 나하고 같이 막 졸졸 쫓아다니면서 외롭지도 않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비록 1세대 AI 어시스턴트는 주춤했지만 메타버스와 함께 2세대 프론트 AI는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